안녕하세요, 고베드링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스라티, 노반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식으로 4,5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21인치 헬리오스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페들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507km 입니다 센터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좌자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